외교와 함께하는 오늘도 자, 오김에 갑니다. 오김. 오김이 뭐냐면 오리김치찌개. 오리고기 조금 났어요. 남은 거. 아따. 오늘 흑미밥, 흑미밥. 흑미가 진지하죠? 뭐 찌개가 있으면 반찬은 별로 필요 없이요. 야. 와. 오. 와. 와. 맛 좀 볼까요? 아, 오리 넣었더니 오묘한 맛이 나네. 전국의 오리집 사장님들 오리김치찌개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TV를 자주 보니까 우리 농장인가 어디서 이걸 드시더라고. ART였습니다. 아, 아, 아우. 야, 이거 진짜 찐이다, 찐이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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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아따, 걸리적거린다. 우와. 찌개만 하나 있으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아, 오리고기가 과연 이거 오리고기인데. 와, 내가 그랬지만 진짜 ART. 와, 두부는 술 먹은 사람 진짜 두부는 진짜 드셔야 돼요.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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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1바 2바도 아닙니다. 3바도 아니고요. 5바. 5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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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바. 오늘 밥 드셔야겠다. 오케이. 아, 젓가락 떨어졌죠. 죽이죠, 상태. 아, 이거 좀 배치를 바꿔야겠어. 걸리적거려. 걸리적거리면 뭐다? 걸리버. 근데 걸리버라는 핸드폰이 있었죠?
와. 안돼, 안돼. 물 한 잔 먹어줘야 돼. 아따. 역시 물이 최고로 맛나지 않겠습니까? 어우, 어우, 그냥 정신이 바짝 드네. 아, 물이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아, 많이 남겨놓을 걸. 우리가 하도 많이 먹어서 그냥 탈라가지고 아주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많이 먹었어. 어우, 버섯. 저는 버섯을 원래 즐겨 하지 않았는데 요새는 마트 가서 좀 약간 싸게 나온 거 있으면 그냥. 아, 오늘 든 버섯은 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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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타리. 김치찌개의 관점은 김치를 많이 끓여줘야 돼요. 김치를 진짜 많이 끓여야 돼. 잘 안 익어요. 아, 야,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어. 어우, 맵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와, 이거 진짜 찐이다. 와, 진짜로 찐이야, 이거. 아, 아, 좋아. 아, 미치겠어. 아, 육수가 실수처럼 흐르고 있어요. 안 보이신다고요? 아, 뜨거워진 남자. 뜨겁게.